6년 알제리.
Vous allez regretter.
Je le sou que c'est là.
권총 결투를 벌이게 된 두 남자. 먼저 권총을 발사한 알제리 남자.
Algérie égalité.
Vive l'Algérie!
그런데 놀랍게도 자신에게 발사된 총알을 입으로 문 남자.
Impossible!
As-tu attrapé la balle avec ses dents? C'est à mon tour. Je tuerai, tuer, des mamans.
1850년대 프랑스의 통치하에 있었던 알제리. 그러나 프랑스의 식민 지배에 반대하는 독립운동이 끊임없이 일어났는데, 당시 프랑스의 황제였던 나폴레옹 3세는 고민에 빠졌다.
Votre Majesté, je ne pense pas qu'utiliser la force pour réprimander le mouvement d'indépendance fonctionne encore.
Vous pouvez!
Jusqu'ici, comment ça fait? Qui ça c'est pas encore?
Je ne dis rien, mon roi.
Il est bien. Vous, moi, l'avant le feu?
Vous devez vous voir, Votre Majesté. Hein? Je vais le quai que le quai arrive.
프랑스 정부가 파견하기로 한 것은 놀랍게도 군대가 아닌 일개 한 남자 로베르 우댕이었다. 그는 독립운동을 막으라는 황제의 특명을 받고 알제리에 파견됐는데, 비밀 작전을 계산한 로베르 우댕. 황당하게도 그의 첫 번째 일은 마술쇼 홍보지를 붙이는 것이었다.
Il y aura un spectacle de magie.
Dans un pareil, et je ne peux pas croire à la magie.
Il y aura un spectacle.
로베르 우댕은 프랑스의 최고의 마술사였던 것이다. 마술사인 그는 왜 알제리에 파견된 것일까? 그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마술을 보여주는데, 로베르 우댕이 마술 주문을 외우자 갑자기 열매가 열리는 과일나무. 게다가 그 과일로 주스를 만들겠다는 로베르 우댕. 물이 부족하자 주문을 거는데 놀랍게도 끊임없이 쏟아지는 물.
Oh, comment tu ça?
C'est incroyable.
이번엔 베일을 쓴 한 여자에게 주문을 거는 로베르 우댕. 그가 베일을 벗기자
Wow, me slim maintenant. T'as plus besoin de ça.
못생긴 여자의 베일을 벗기자 아름다운 얼굴로 바뀌어 있었던 것이다. 로베르 우댕의 마술에 깜짝 놀라는 알제리 사람들. 사람들은 그의 마술에 점점 빠져들었고 알제리에선 로베르 우댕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는 최고의 인기를 누렸는데,
Je pense des mots de personnes participate magie, ça va pourquoi.
Tout le monde est préoccupé par le spectacle de magie. Vous ne savez pas déjà?
Spectacle de magie? Français le pas de stupide.
Oui, il ne parle que de ça, que le spectacle.
마술쇼가 회를 거듭할수록 독립에 대한 열망이 조금씩 사그라지는 것이다.
L'indépendance, ça va être difficile à obtenir.
그의 마술에는 사실 정치적인 의도가 숨어 있었다. 바로 마술을 통해 무의식 중에 알제리인들의 독립의지를 약화시키는 것이었다. 그가 보여준 끊임없이 물이 나오는 물병 마술. 그런데 국토의 5분의 4가 사막인 알제리는 늘 물 부족 현상에 시달렸으며 끊임없이 물이 나오는 물병은 그들에게 꿈에 그리던 일이었다. 로베르 우댕의 마술을 본 알제리인들은 자유자재로 물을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을 신기해했고 그의 조국인 프랑스가 물이 풍부한 국가라고 예상하며 동경하기 시작한 것이다. 또한 열매가 맺히는 과일나무에도 숨은 의도가 있었다. 종교적으로 술이 금지된 알제리인들은 달콤한 과일 음료를 좋아했는데 시든 나무에 싱싱한 과일이 열리게 한 마술처럼 프랑스가 언제 어디서든지 알제리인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전지전능한 국가라고 여겼던 것이다. 이와 반대로 알제리의 전통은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이슬람 국가인 알제리 여성들은 얼굴을 베일로 감싸는 것이 의무였는데,
Je voudrais montrer mon visage comme ça. Je sais, pour me bien de trait, je vous ai porté cela.
그는 마술을 통해 베일이 못생긴 외모를 가리기 위한 것이라는 부정적 인식을 심었던 것이다. 알제리의 전통을 버리고 서구화를 시키려는 목적이었다. 덕분에 자발적으로 베일을 벗은 여성들. 알제리는 점점 프랑스 문화에 동화돼 갔다. 그 후 로베르 우댕은 마술을 통해 프랑스의 우월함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다.
Voilà une bonne bite. Tous les chiens, voulez-vous la soulevette? Bon alors! Voulez-vous la soulevette à nouveau? Vous ne pouvez pas?
가벼운 물건을 못 들게 만드는 마술. 당시 알제리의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큰 화제가 됐는데,
Tu es tellement innocente. Bernée par un tel truc si simple.
Appuyez la littérature. Quand je vous fais signe, ok?
D'accord.
사실 이 마술은 전자석을 이용한 간단한 기술에 불과했다. 그런데 당시 전자석을 몰랐던 알제리인들에겐 신기한 마술이었던 것이다.
France 2, un magicien en France. Marquez-moi. Merci. Chez la petite des choses, chez la vie, un magicien de la France. Merci.
T'as dû rendre magicien en France? C'est incroyable.
Nous ne sommes rien par rapport à eux. Personne ne peut battre l'armée française.
이 마술쇼로 인해 감히 프랑스에 대적할 생각을 못하게 된 알제리인들. 그 결과 그들의 독립의지는 더욱 약해졌다.
Ils n'ont trop fou comme bouche.
Hey, le magicien français est en train d'avoir un duel.
Mais what? Regarde ça.
결투를 신청한 알제리 독립운동가.
Réglons-c'est comme des hommes, comme des vrais. T'as pas peur du pistolet si tu es vos vrai magicien, non?
Ça c'est toi, deux, trois.
그런데 놀랍게도 총알을 입으로 문 남자.
C'est à mon tour.
게다가 총알이 박힌 벽에서는 핏물이 흐르는데.
Je dirais, tuer des mamans.
로베르 우댕의 놀라운 마술에 경악한 알제리 사람들. 사실 그는 독립운동가의 총알을 다른 것으로 교묘하게 바꾼 뒤 자신의 입안에 숨겨놓은 진짜 총알을 꺼낸 것뿐이었다. 벽에 흐른 핏물 역시 사전에 준비해놨던 것이다. 사실을 몰랐던 알제리 사람들은 그의 놀라운 마술에 더욱 감탄했고, 프랑스에 대해 경외심을 갖게 된 알제리인들은 독립운동에 대한 열망을 접고 말았다. 마술을 이용해 알제리에 대한 지배를 더 공고히 한 프랑스는 그 후 약 100년간 알제리를 식민지로 삼았으며, 프랑스 왕제의 특명을 훌륭히 성공한 로베르 우댕은 훈장과 함께 큰 명예를 얻었다. 기발한 마술로 알제리의 독립운동을 막은 로베르 우댕. 그는 프랑스에선 뛰어난 영웅으로 추앙받았지만 그로 인해 알제리의 독립은 더욱 늦어졌고, 알제리는 약 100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주권을 되찾을 수 있었다.